안녕하세요. 세종삼촌입니다. 오늘은 세종시 전세매물 2탄 아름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국제고 영재학교가 있고요. 저 멀리 충남대병원 BRT 도로가 있습니다. 아름동에는 4채가 나와 있어요. 4채가 전세가 나와 있었는데 어제 한 채를 저희가 계약을 했네요. 보시는 이 집입니다. 자, 그러고 보면요, 아파트는 아직까지 모르겠는데 단독주택이나 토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로 광고를 하는 것이 성사율도 높고 속도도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단독주택을 네이버만 내는 그런 주인들이 계시죠. 잘 안 팔리죠? 잘 안 팔릴 겁니다. 전화 주시면 저희가 가서 정성 들여 한번 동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다가 시간 있으시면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. 자, 두 번째 집입니다. 전세도 가능하고 매매도 가능한 집이죠. 저희가 이 집을 전세를 맞춰드렸어요. 그래서 다른 부동산에서 손님을 모시고 가시면 내부를 보기가 상당히 힘들 겁니다. 매매가 9억 8천, 아름동에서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. 전세가 6억에 나와 있네요. 현재는 6억이 임차 중인데 계약이 완료되면 언제든지 나간다고 하시네요. 내부 인테리어는 2년 전에 깔끔하게 완료하신 집입니다. 내부 동영상은 예전에 찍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조금 올려놓습니다. 화질이 좀 떨어져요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세 번째 보실 집인데요. 사연이 많은 집입니다. 1층에 방이 2개, 2층에 방이 2개 있어가지고 두 세대가 거주하기 상당히 좋아요. 정원을 또 새로 이렇게 이쁘게 꾸미셨네요. 사연은 다른 게 아니라 거래될 뻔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. 그런데 결국은 안 됐죠. 이번에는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름동 전세 마지막 집입니다. 전세가가 저렴하죠. 5억에 나와 있네요. 현재는 공실이라 가봤더니 나무가 울창하네요. 충남대병원 인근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